또 못 가게 되는 이런 현상이 여러 번 반복되고 할 때마다 맨날 실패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중심에 딱 오면 어떤 제 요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요인으로 저는 항상 그 자리를 못 가고 다시 원위치, 맨날 끝에 왔었어요. 그럴 때 저는 세상을 약간 원망했습니다. 무슨 이런 개 같은 세상이 있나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제 그걸 쭉 어쩔 수 없을 수 없으니까 선택을 해서 제가 다시 또 노력하고 노력하고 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왜 나는 아, 재수가 없을까? 왜 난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왜 이렇게 내가 항상 중심에 있지 못할까? 이런 약간의 원망 아닌 원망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약간의 나도 부잣집 아들로, 나는 권력 있는 아들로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나의 능력과 상관없이 맨날 안 좋은 데로 가니까 정말 나는 전생에 내가 정말 다른 죄를 많이 지었나 보다, 이런 생각을 솔직히 가끔씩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쭉 지나고 오면서 내가 맨날 끝에 있다 다시 중심에 갔다 왔다 갔다 몇 번 반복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나중에 내가 오십 정도 됐을 때 그걸 알았어요. 음. 세상이 나한테 시련을 주는 것은 꼭 이유가 있었다는 사실. 그래서 그 시련을 극복하면 꼭 선물이 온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만약에 내가 원했던 그런 상황이 계속적으로 이어졌다면 아마 제가 명장이 안 됐을 것이고, 또 지금처럼 그나마 아마 이런 중심에 있는 사람이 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밀리고 밀리다 보니까 거기를 뭔가 벗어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있다. 제가 사실 오십육 년생인데 지금까지 그래도 자동차 최전선에 있다, 있었던 이유는 실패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 고난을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에 내가 극복하려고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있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혹시나 여러분들한테 어떤 시련이 오면 이거는 아, 하늘이 나한테 뭔가 나를 실험하는 거구나. 맹자에 그런 말 있잖아요. 하늘이 큰 일을 주기 전에 일단 그 시련을 줘보고 그 시련을 겪은 만큼의 그릇이 되나 안 되나 보고 그 사람한테 임무를 준다는 그 옛날 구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알았어요. 시련을 극복하면 꼭 선물이 온다는 사실. 혹시나 여러분이 힘든 게 있다면 아, 하늘이 나한테 뭔가 나를 실험하는구나. 그럼 내가 이거 극복하면 나한테 분명히 선물이 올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직업은 내가 보니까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네 가지만 고민할 때 네 가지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좋아하는 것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좋아만 하면 안 되잖아요. 잘해야죠. 근데 좋아하고 잘할만 하면 또 안 돼요. 좋아하고 잘하는데 필요한 것 해야 돼요. 필요한 거. 그 다음에 좋아하고 잘하는데 필요치 않은 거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또 좋아하고 잘하고 필요한 거 하는데 중요한 건 오래 가는 것 해야 돼요. 그게 뭘까? 생각해보니까 자동차 그래요. 직업도 가만히 생각해보면 자동차라는 건 그렇습니다. 자동차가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동차는 아마 진화할 거겠죠. 날아가는 거, 땅으로 기어가는 거, 물속으로 다니는 거. 자동차는 이제 그냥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우리가 타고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자동차는 그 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돼요. 자동차를 딱 앉으면 앉는 순간에 나의 건강 체크부터 시작해서 또 내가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것부터 사무실 역할까지 모든 게 다 하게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운전 잘못해도 돼요. 내가 알아서 말로만 하면 그 자동차가 갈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다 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예전에 제가 배울 때처럼 어깨너머로 배웠던 기술 가지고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그죠? 지금은 이제 과학적으로 변하는 거죠. 저희 시절에 정비하는 건 어떠, 어떻게 정비했냐면 눈을 보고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나도 저렇게 하면 되겠네. 저 사람이 저렇게 어렵게 하니까 난 이런 방법으로 하면 조금 더 쉽겠네. 이런 생각하면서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이론을 접목시키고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는 아니에요. 굉장히 과학적으로 바뀌었다. 지금처럼 수리하는 개념이 아니라 진단하고 교체하는 시스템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우리가 받았던 그런 서러움, 그러니까 기술자로서의 임금이라든가 어떤 조건들, 사회적인 지위가 꽤나 낮았다고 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 최고 낮았을 때인데 지금 굉장히 상승돼 있는 거죠. 여러분은 아마 더 상승될 거로 봅니다. 흔히 말하는 전문직이라는 게 사자만 들어가는 게 전문직이 아니라 진짜 여러분 같은 그 이제 기술이 가진 사람이 정말 이제 전문직이다. 진짜 전문직이다 보는 거죠. 지금 의사나 판검사가 조금 솔직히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 굉장히 우리가 선망의 대상으로 보지만 거기 신용불량이 꽤나 많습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은 굉장히 애로사항 많아요. 거기도 이제 부하 이게 굉장히 차이 나요. 부모를 잘 두면 큰 대형병을 얻으면 그 사람이 정말 의사로서 아니면 판검사로서 정말 깨끗하게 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다 장사로 바뀌는 그런 시대가 온 거거든요. 근데 앞으로의 자동차의 흐름을 보게 되면 나는 이제 이제 고임금은 물론이고 대우를 받는, 진짜 사자 대우 받는 그런 시스템이 될 거라고요. 또 하나 뭐냐면 오래 할 수 있다는 거죠. 저희 친구들은 예전에 은행에 있다든가 뭐 이렇게 공무원 했다든가 지금 다 어디 다니냐면 산에 다녀요. 산에. 다 이제 은퇴해가지고 등산 다니는데 저는 아직도 최전선에 있다는 거죠. 기술자는 내가 퇴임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뭐 흔히 스카이 얘기만 해요. 스카이 갔을 때 스카이 가면 어디 가죠? 결국은 대기업에 들어가게 되고 대기업의 궁급적이 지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만약에 지금 기술을 가지면 언제든지 내가 씨이오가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취업할 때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 여기서 연봉 얼마 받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여기서 이 기술을 내가 배워서 다음에 내 사업을 할 때 내가 이 분야를 모른다, 저 분야 모른다, 이걸 계속 흡수를 해서 나는 몇 년 후에 씨이오가 됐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아마 현지에서 일하는 직업들이라든가 직업하는 힘든 게 아마 힘들지 않을 거예요. 어, 내가 이것도 배우고 싶은데 저것도 배우고, 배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금방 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처음에 가서 현장에 당연히 들어가야죠. 한 십 년 정도, 많아야 십오 년. 그 후에 나는 씨이오가 된다는 생각을 딱 가지고 내가 도전하게 되면 현재 가서 일하더라도 바닥에서부터 일하더라도 힘들지 않을 것이고 그 꿈이 보이게 되면 사실 힘들진 않아요. 저도 예전에는 꿈이 없었거든요. 별로. 솔직히 제 꿈이 화가였는데 그 꿈을 버리고 자동차니 이게 적응되나요? 안 됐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대한민국의 일 인자가 되겠다는 꿈을, 꿈을, 꿈을 꾸다 보니까 그때는 뭔가 힘이 덜 든다는 걸 알았습니다. 진짜 내 마음에 확실한 꿈이 있다면 정말 힘은 안 든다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다가 정말 힘들다, 아, 못하겠어라는 것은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꿈이 약간 뭔가 좀 변질이 왔다. 약간 변화가 왔다. 내가 적응을 잘 못하고 있다. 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진짜 확실한 꿈이 있다면 힘이 들더라도 덜 힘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격증을 처음에 목표가 됐고 자격증 따니까 우리 계통에서 내가 이제 버스회사 처음에 했는데 자격증을 딴 다음에 이 이제 우리, 우리 계통에서 버스에서 내가 일 인자가 됐다는 내 꿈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그때 왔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가 인천에 있을 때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인천에서 내가 일 인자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그렇게 꿈을 꿨거든요. 근데 역시 인천의 일 인자가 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또 생기더라고요. 내가 대한민국에서 일 인자가 되겠다. 이런 꿈을 차근차근 갖게 돼서 결국 뭐 지금 뭐 꼭, 꼭 내가 대한민국 일 인자라는 말을 안 하겠지만 그래도 인정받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하나 꿈이 또 생기는 거야. 그 다음에 자격증도 물론이고 모든 자격증을 내가 싹쓸이하겠다. 이런 거. 그러니까 남들이 말하는 불가능이라는 건 내가 한번 싹쓸이해보겠다. 이런 욕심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욕심을 하나씩 채우게 되고 또 채우다 보니까 지금 제가 왔는데 지금은 사실 제가 뭐라고 하냐면 유튜브를 해요. 방송도 하지만 또 다른 데 유튜브 해보니까 어, 내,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도 있었는데 내가 나를 한번 실험해보고 싶었어요. 정말 내가 그 정도의 사람들한테 뭔가 내 팬을 만들 수 있을까? 왜냐면 내가 처음에 유튜브 할 때는 산자복구 했거든요. 산자복구. 그러면 산업자원부에서 하기 때문에 기본으로 흔히 기본빵 다 갖고 있었기 때문에 뭐 그냥 묻어갔어요. 금방 뭐 만, 만, 뭐 만 정도 되다 십만 명, 십일만 명 될 때, 근데 사람들이 유혹이 많이 온 거예요. 진짜 개인 유튜브를 한번 만들어 보시오 했는데 약간의 저도 약간 두려움이 있었어요. 뭔가 이렇게 잘 왔는데 혹시나 내가 내 개인 유튜브 만들 때 조회수가 안 늘어나거나 구독자가 없으면 어떡할까? 약간의 그런 염려가 있었는데, 아, 그래도 내가 도전해봐야죠. 오케이. 한번 해봤는데, 어쨌든 제가 나름대로의 그 눈높이를 맞춰가면서 했는데, 제가 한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구독자도 한 십일만 명 정도가 좀 넘었는데, 저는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의 그 도전하는 것을 저거는 남의, 남의 영역이야. 이건 내 영역이 아니야. 아니야. 저거는 더, 저 사람이 하는 거야. 저건 전문직이 하는 거고, 이거는 이쪽 학과 나온 사람이 하는 거야. 라는 개념을 깨라는 거죠. 내가 하고 싶으면 진짜 도전해보는 거죠. 그리고 준비하면 다 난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해서. 그리고 자동차라는 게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취업하거나 아마 선배들 들어오면 야 힘들다는 얘기도 들었을 것이고, 일단 뭐 임금도 옛날같이 뭐 다른 부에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낮다는 생각도 아마 분명히 가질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동차는요, 어떤 어떤 분야보다도 로봇화 될 수 없고, 뭐, 뭐, 예, 어떻게 에이아이가 있어서 정비하기도 더 쉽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과학적인 변화지 지금보다 더 좋은 어떤 시스템들이 많이 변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저희처럼 육체 노동으로 일하는 그런 시대는 아닐 거라고 봅니다. 이게 굉장히 과학적으로 변할 것이다. 그래서 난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하면서 진짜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전 이런 말 해주고 싶어요.
우리나, 우리나라 책만 보지 마라. 그래서 일본어 정도는 최소한 해라. 일본의 원서를 꼭 볼 정도는 돼야 된다. 두 번째, 그리고 일본어를 할 줄 알면 더욱 좋다. 그리고 친구들은 일본 친구들 많이 사귀라. 일본 가까우니까 여행을 일본으로 가라. 거기에 자동차가 우리가 정치적으로 미워해서 그렇지 자동차 기술이 있잖아요. 굉장히 앞서가요. 시스템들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여행 가고 싶으면 그 일본의 모터쇼라든가 이런 데를 자주 가세요. 그래서 흐름을 보시면 돼요. 흐름. 그러면 우리보다 솔직히 몇 년 빠릅니다. 제가 아, 버스 회사에 있으면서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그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면 저 뭐 노력한 것도 있었는데 단 하나가 비결이 있다면 흐름을 빨리 알았다는 거죠. 어디 가서? 일본에 가서. 저는 처음에